유상증자 들어갔네요. 자산 대비 19% 저평가고요. 324억짜리. 올해는 흑자, 작년에도 흑자. 그 2019년도가 적자가 좀 컸네요. 회사에 한 190억, 자산가치가 379억, 부채가 181억, 부채 비율은 91%, 유보율은 152%. 상폐 안 당할 것 같은데요. 뭐 뉴스 떴어요? 나쁜 뉴스? 부채가 예를 들어서 빌린 돈이 전환사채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, 전환사채가 많지 않으면은 뭐 상폐될 일은 없어요. 지금 자리에서 갖고 가세요. 상폐될 일은 없습니다. 조만간에 이제 이렇게 돌 것 같은데요. 근데 이왕이면은 사실 때 좀 우상향으로 트는 모습이 살짝이라도 보이면 그때 들어가요. 이게 떨어지는 칼날에 왜 들어가? 뭐 하다못해 5일선이라도 우상향 틀 때 이럴 때 들어가야 좀 안전하죠. 에? 895원이야? 이거는 아직까지 바닥은 아직 안 나왔어요. 바닥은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 전저점 깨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. 아셨죠? 항상 들어갈 때 이평선을 종목토론실? 그러면은 상폐 얘기가 나오면은 팔아요. 응? 팔았다가 이 이평선이 아니면은 얘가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은 2월달 정도에 얘가 정지를 먹을 거거든요. 그때 정지 먹는지 안 먹는지 보고 결정을 하셔도 안 늦고요. 일단 뭐 상폐 얘기가 이렇게 많이 돌면은 지금 떨어지는 칼날에 아직 바닥이 안 나왔으니까 이평선 상태에서도 바닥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런데 뭐하러 들어가요, 이거?